꿈마을 교회학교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자기 있는 자리에서 다들 건강히 지내고 있나요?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교회에서 만날 수가 없어서 정말 아쉬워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있는 자리 어디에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거라고 믿어요. 그런데 이제 곧 추수감사주일이 다가오는데 제가 하나님께 감사한 것들을 표현하고 싶은데 어떻게 표현할 수가 있을까요?
빼왔습니다.
와, 이게 뭐지? 어? 추수감사주일 사랑박스? 팜플렛? 와, 이거 과자잖아. 책자가 있네. 이건 무슨 책이지? 그런데 이게 뭐지? 뭐가 들어있는데? 먹을 게 들어있는 건가? 한번 열어볼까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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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저기 주머니에 봐봐. 뭐가 글씨가 붙어 있어. 네 거 아님? 친구 거임? 친구에게 주는 선물인가 봐. 감사세포야, 맞지?
사랑세포야, 맞아. 이 주머니 안에는 다른 사람에게 고마움을 표현할 작은 선물이 들어있어. 여러분, 저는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 살고 있는 감사세포예요. 저에게 이번 추수감사주일을 위한 아주 특별한 계획이 하나 있어요. 이번 추수감사주일에는 평소 고마웠던 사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해보면 어떨까요?
일 단계 고마운 사람 떠올리기. 매일 하루에 한 명씩 평소에 고마움을 전하고 싶은 사람을 떠올려 보세요. 이 단계 미니북에 기록하기. 미니북을 꺼내어 안내에 따라 고마운 사람의 이름, 고마운 이유, 어떻게 고마움을 전할까 적어보세요. 삼 단계 감사 전하기. 이제 실전! 주머니 안에서 사탕을 한 개씩 꺼내서 고마운 사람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해볼까요? 사 단계 미니북 제출하기. 다 완성한 미션북은 십일월 칠일 추수감사주일에 교회 교육관 일 층으로 가지고 오세요. 미션북을 다 완성한 친구의 이름으로 주사랑 공동체에 소정의 금액을 후원할 예정입니다.
우와, 정말 멋진 감사 계획이다. 그런데 이 사랑세포에게도 멋진 계획이 하나 있어요. 여러분, 저는 여기 감사세포와 함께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살고 있는 사랑세포예요. 이번 추수감사주일에 저와 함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랑을 이웃과 함께 나누어 보면 어떨까요?
일 단계 사랑박스 준비하기. 텅 빈 사랑박스를 준비해주세요. 이 안에 사랑을 가득 채워볼까요? 이 단계 선물 담기. 마스크, 손 소독제, 가제 손수건, 핸드크림, 그리고 그 외에 생활용품들을 넣어주세요. 삼 단계 박스 포장하기. 사랑박스를 다 채웠다면 잘 포장하고 이름을 적어주세요. 사 단계 교회로 가지고 오기. 사랑박스를 채워 십일월 칠일 추수감사주일에 교회 교육관 일 층으로 가지고 오세요. 참! 한 시부터 교회 마당에서 드라이브스루도 가능합니다. 오 단계 주사랑 공동체 장애인 단기보호센터. 소중한 사랑박스들은 주사랑 공동체를 통해서 장애인 단기보호센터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박스 대신 사랑 헌금으로도 참여하실 수 있어요. 이만 원을 아래 계좌로 보내주세요.
우와, 하나님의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것은 정말 멋진 일인 것 같아요. 나에게 소중한 사람들에게 감사한 것을 전하고 또 우리 이웃들에게 작지만 사랑 가득한 선물을 전하면 분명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럼 이제부터 감사로운 일상생활 시작할 준비 되셨나요?
오늘부터 시작되는 일주일 열심히 사랑과 감사를 채우고 십일월 칠일 추수감사주일에 만나요.
제발!
제발, 제발 만나요. 안녕.